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서유경입니다. 조규일 진주시장은 지난 12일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공급업체인 경남 농업산림영농조합법인을 방문했습니다. 임산부 친환경농산물 지원사업은 임산부의 건강을 위해 친환경 인증 농산물을 제공하는 동시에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농가를 돕기 위해 올해 처음 진주시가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올해 1월 1일 이후 임신 중이거나 출산한 자로 현재 진주시에 주소를 두고 있어야 합니다. 신청서를 제출하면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온라인몰에서 월 최대 4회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업이 코로나19로 침체된 우리 지역 친환경 농산물 소비 시장의 활력소가 될 것이라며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친환경 농산물 소비시장 구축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조규일 진주시장은 밝혔습니다.